헬스케어 운동학과는 의과학 및 운동과학 지식과 현장 적용 기술을 겸비한 운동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학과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건강 및 체력 증진을 위한, 그다음에 운동 손상과 평가 및 예방, 그리고 재활운동을 주관할 수 있는 운동 전문가를 육성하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건강운동관리사 자격검정 시험 과목을 중심으로 교과 과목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격증 시험을 훨씬 더 잘 대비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세 번째는 저희가 퍼스널 트레이닝, 그 다음에 근력과 트레이닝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 NSCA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미국으로부터 NSCA ERP 인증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학과는 아주 유명한 프로 구단, 그 다음에 아주 잘 알려진 트레이닝 전문 기관과 MOU를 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실제로 현장 실습을 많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운동학과에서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케어 운동학과에서는 국가공인 자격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취득이 가능한 국가공인 자격에는 건강운동관리사, 생활스포츠 지도사, 전문스포츠 지도사, 노인 스포츠 지도사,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공인 자격 취득도 가능한데요. 취득이 가능한 국제공인 자격에는 NSCA, ACSM, NASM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간단체에서 발급하는 자격이 있는데 운동사, 그다음에 선수 트레이너 자격증도 학생들이 취득이 가능합니다. 학과를 졸업한 이후에 다양한 진로로 진출을 할 수 있는데, 우선 프로팀 선수 트레이너, 그다음에 컨디셔닝, 체력 트레이너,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및 전문 운동센터 창업이 가능하고, 보건소 및 공공기관 운동관리사, 마지막으로 노인 및 특수집단 운동 전문가로 취업이 가능합니다.